누구세요?
일 호 일 호.
아, 스폰지밥이야.
<laughs>
뚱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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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땡냐무 틀리겠다. 땡냐무 땡냐무 땡냐무.
진짜 미친 새끼.
허산이 반문니.
왜 이렇게 신나했어?
뭐라고?
왜 이렇게 신나했어?
사람이 항상 신나야지. 그러면 우울해 있어? 항상 긍정적이게 있어야지. 안 그래? 어, 인정.
야, 멋있다 마인드.
이게 나야.
미친놈인가?
야야야, B로 와 빨리. 빨리 B로 와 빨리. 씨, 다들.
허선생.
아,
페이드 패작 너는. 허선생.
돌려도 될 것 같은데?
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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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
어, 돌려 돌려 돌림판. 돌려 돌려 디스코 방판.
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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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!
속도로 주면 아니야, 아니야.
뛴다.
야, 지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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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켜.
게임이요? 뭐 뭐 시켜?
어, 저 지금 보고 있...
시켜? 치킨 시켜?
앞에 앞에 앞에. 텔텔 하나.
나가자 나가지 마.
욕탕 하나.
어, 거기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.
나간 적이 없어 씨발. 갇혔어.
아유 진짜.
레이나 패작 신고할게.
응, 실력이야. 응, 램프에서 오면 오는 거 나 몰랐어. 나 암살당했어.
응, 근데 쇼티였어.
응, 맞아. 허선생.
아, 근데 네오나 네가 한 가운데 있어. 지켜주지 못.
아, 넌 죽어놓고 뭔 <laughs> 소리야. 넌 애초에 지켜줄 수가 없잖아, 죽었는데.
아니, 너 상황을 봤는데 너 한 가운데였어. 지킬 수 없어.
어이, 문호준 씨 조용하세요 좀.
아, 욕탕 욕탕 하나. 야, 나 구하러 와줘. 나 구하러 와줘. 나 갇혔어. 아니, 나 뛰어가 볼게. 간다? 그 살았다.
뭐야?
잡아줘 페이드. 총 샀잖아. 총카페 총카페. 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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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어. 와, 씨.
아, 진짜.
페 아, 페이드 패작 신고할게 그냥.
아니, 이게 뭐야?
아니, 페이드 스펙터 들고 셰리프한테 처발리는 거 봤거든?
일이라고 허산아. 이 대 일이었다고 미친놈아.
아니, 총 샀으면 이 대일 해야지.
아니, 뭔 비시, 뭔 개같은 소리야, 이 병신아.
내담 영희 형.
어? 그러네.
거참 싸우지 좀 맙시다 좀. 같은 형제끼리 왜 자꾸 싸워?
파이팅
허선생, 당신 그런 거 아니야.
파이팅 파이팅.
어이, 허성인 선생.
아, 고만 불러라 이 개새야.
아, 진짜. 이
컷 컷 컷.
아, 좀 baiting 좀 하죠 좀.
아, 좀 쳐봐 씨발. 하나도 안 들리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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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, 내가 앞에 있을게. 내가 앞에 있을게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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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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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어, 가자. 야, 확인 확인. 위치 확인 위치 확인. 야, 위치 위치 확인 존나 지렸다.
아니 우리 팀에 인디언 족장 있는데 뭐임? 아니 어디 부족이세요? 마오리족임?
아니 아니 그 아바타 영화 봤어? 거기족이야 거기족.
그.
알라봉따이 알라봉따이.
아 여기 그냥 권력을 잡을 수 있어?
아 저 씨발 태국인도 한 명 있는데?
일 등
알라뽕따이 거리고 있네. 마사지 존나 잘할 듯.
전신 마사지야?
아로마 마사지 아로마.
아니야 아, 아, 아로마 마사지야? 아 그래.
어 잘랐어 잘랐어. 연막샷 연막샷 연막샷. 개지렸다.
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 형 들어가서 죽어. 형 들어가서 죽어.
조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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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까. 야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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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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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 삐로와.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.
야, 거기 쏘고 있어 쏘고 있어 쏘고 있어.
먹고채 먹고채 먹고채.
에이 피리메스.
아 좀 닥치라 개새끼야.
너 지금 방금 강아지라고 했니? 너 지금 방금 나보고 강아지라고 했니?
존나 존나. 아니 쟤네 뭐 술 마셨냐? 마오리 족장 됐다가 갑자기 개새끼 됐다가 쟤 왜 저래?
아니야, 우리 페이니스 술 마시고
알라봉따이.
아니 뭐 비에고냐고 막 변신해 사람이.
나 오늘 소주 한 병 먹고 응, 다 같이 죽자! 와시 중거래.
A 가도 될 것 같은데?
I am Chinese.
연막 있어, 연막.
한국말 조금 할 수 있어요.
빨리 레이나 들어가 빨리.
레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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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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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전진 전진? 전진? 무한도전 전진?
아우 미친 새끼.
야!
나이스.
야, 나, 나 지켜 나 지켜 나 지켜 나 지켜. 야 어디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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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램프 아니야? 봐봐 저거.
아 좀 닥치라 개새끼야. 아 총 먹어. 아 총 먹어 팬텀.
어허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. 음 맛있다.
나이스.
나이스. 내가 그 박명수 노래 불러줄게. 속 시려 너무나 가슴 너무 시려 냉면 냉면 냉면. <laughs> 허손인 선생 허터케 카카시.
아씨. 아니 어이 레 선생 엔트리면 좀 앞 좀 가. 뒤에서 쫄래쫄래 뭐하냐?
음, 누구세요?
일 호 일 호 아니
아, 스마스맘이야. 뚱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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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이번엔 스폰지밥 먹었다 저 새끼 비에고.
냉냐무 틀리겠다. 냉냐무 냉냐무 냉냐무.
<laughs> 진짜 미친 새끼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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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그럼 네가 들어가야 돼.
아 씨발.
죽는 게 일상이야 쟤는 하여간.
닥쳐 일 호일 씨발년아. 야 레이나 보여줘봐 그러면. 레 선생 보여줘봐.
보여줄게. 죽는 거?
어야 오른쪽 있잖아 레 선생. 바로 옆에 바로 오른쪽 그쪽. 와씨.
난 사랑 경찰관, 난 사랑이 경찰관.
야, 성대모사 하나 해라.
나 스마스밥이야. 뚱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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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아.
<laughs> 와우. 와 부선생.
나이스.
아니 부선생 뭐야?
와 미쳤는데?
오늘의 에이스 Korean Asian number one. 그 이름은 브림스톤 에이스!
<laughs> <laughs> 그래, 그냥 치어리더 해라. 어차피 킬도 못하는데.
허선생, 그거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요?
아, 미안 미안 미안.
내가 고자라니!
파이팅!
내가 고자라니!
저건 또 뭐야, 씨발.
어이, 문호준 씨, 조용하세요 좀.
문호준이 왜 나와 여기에서.
목소리가 문호준이야 저잖아. 못생긴 문호준 목소리.
레 선생 봐봐.
왼쪽에 바로.
레 선생 하자. 연막에다가 눈총은 왜 까는 거임?
아!
얘들아, 이제 똑바로 좀 하자. 집중 좀 하자. 이 씨빡 것들아.
아, 구십 씨발.
아, 이러면 안 된다고. 아. 여기 아이유 삼 단 고음 있어요.
삼 단 소음 아니야?
소음인가?
허, 허선생, 당신이 죽어버리면 이 꿈과 희망도 없어요.
고생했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
<laughs> 아씨, 미친년이야. 아니, 어떻게 스펙터를 스팅어처럼 써, 미친놈아.
너무 흔드는 거 아니야?
나 왼손잡이야, 허산아.
아, 어쩌라고 이 개새끼야.
아, 보여줄게. 남자는 술부터야, 알지? 둘 한 잔에 한 잔에 술에 취하면
다 개새끼 하나도 안 들려. 아니, 미친 새끼. 나 이거 승급전이란 말이야.
눈 감으랬지. 눈 감아라.
나이스 나이스 레 선생.
아, 이지해.
이지해.
아니, 둘이 뭐 쌍둥이야? 하는 짓이 똑같냐 왜?
One, two, three, four, bubble, bubble.
One, two, three, four, five, five.
죄송합니다. 제가 아들 교육을 잘못 시켰습니다. 죄송합니다, 허산님.
죄송합니다. 제가 딸내미를 잘못 교육을 시켰습니다.
딸이었구나. <laughs> 변성기가 왔나 보네.
예. 통화 수술을 해가지고.
허산이 오빠.
아, 중성아. 아, 맞아, 개새끼였지 쟤. 발전기는 난 거 같은데?
마이너스 이십육씩.
야!
어때? 시선 크기 괜찮았어?
나 너무 좋았어.
이거 이게 그 이게 나의 그 이제 인해 전술 인술분해.
지금 또 우리 개가 어디서 그런 걸 배워왔니?
그냥 인, 인술 분해가 아니라 그냥 소인수 분해해서 없애버리고 싶은데.
허산 오빠 사랑이 왔자야. Hi.
그래서
나이스.
Nice nice nice.
<laughs>
야, 허산!
아, 왜 자꾸 불러? <laughs>
밴달 스킨 있어?
밴달 스킨 있지?
무슨 스킨이야?
일단 사줘봐. 그러다가 고맙다.
던질게요.
가져가.
<laughs> 아, 딱 세 발만 쓰고 줄게.
던질게요, 저.
세 발만 기다려봐. 야, 뒤에 딱 붙어있어. 내가 딱 세 발만 쓰고 돌려줄게.
그 전에 내가 죽을 것 같은데, 저 같이 가.
자, 이제 돌려줄게. <laughs> 잤어?
너는 찾아, 그냥. 저 어떻게 써!
아, 레 선생 쫄지마. 나가 나가. 이미 뺐어, 이미 뺐어.
지랄 났네, 지랄 났어.
<laughs> 야, 레이나 요청해. 사줄게.
삼인큐야 근데?
모르는 사람들이야.
왜 이런 게 있네.
<laughs>
네온이랑 삼인큐야.
뭐 씨발 강제로 삼 인큐 시켜.
아유, 그니까 왜 이렇게 친해 보이냐?
체임버님, 체임버님, 제가 제자 교육을 잘못 시켰습니다. 죄송합니다.
제자가 누군데?
네온이요.
에? 제자가 선배를 뛰어넘었네요. 선생을.
허 선생, 그만합시다.
<laughs> 내가 선생이네 씨발. 내 선생 보여줄 때 됐다.
제발 한 번만. 다 세 명 잡아줬어, 사이트에서.
한 명 남았습니다.
내 선생, 내 선생!
왼, 바로 왼.
사십 개 사십.
내 선생!
근데 우리 십이 점 어떻게 만들어?
해?
어, 수고했어.
야, 접어라.
유튜브?
아, 새끼.
<laughs> 아유 씨발놈들 진짜. 아, 이게 일반이야 경쟁전이야. 오인큐 가지야? 정신 나간 새끼를 만나.